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것은 무엇이냐? 바로 드디어 이제 아케보노 픽업이 끝날 것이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구일 올해 처음으로 나오게 되는 픽업 아그네스 디지털 삼성 육성마와 더불어서 근성 SSR 이쿠노딕터스 그리고 파워 SR 파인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성 아그네스 디지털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적성이 굉장히 신기해. 어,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아니 이런 이런 애가 있어? 아니 이런 애가 있어 진짜? 하면서 조금 놀랄 텐데, 일단은 잔디 A, 더트 A, 마일 A, 중거리 A, 선행 A, 선입 A, 거기에 개조까지 더한다면 추입도 A까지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아이입니다. 그야말로 모든 곳을 다 돌아다닌다고 보면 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성장치를 보게 되면 스피드 팔 퍼센트, 스태미너 팔 퍼센트, 파워 칠 퍼센트, 지능 칠 퍼센트로 각각 분류가 되어 있죠. 분포가 되어 있죠. 각각. 근성만 없기 때문에 지금 딱 내가 원하는 것들을 다 올릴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아이가 대체 어떠한 아이인가? 잔디와 더트를 뛰어다니던 그야말로 변태이자 용사였다고 합니다. 일단은 물론 일단 좀 세간에서 이야기하기를, 인게임 설정으로는 우마무스메를 좋아하기 때문에 가까이 보고 싶은 마음에 트레센 학원에 입학을 했는데, 사실 근데 실상 보면은 커리어적으로 봤었을 때 본인이 오히려 이제 좀 추앙을 받아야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커리어가 굉장히 좋아요. 전적은 삼십이 전 십이 승이고 지원만 여섯 개를 우승했습니다. 마일 챔피언스십을 이 연패했고요. 그 다음에 텐노상 가을 해외로 나가서 홍콩컵, 그리고 페이보릿 스테이크스, 어, 더트도 나가고, 그리고 야스다 기념까지 나가면서 미친 애였어 그냥. 심지어 이제 마일 챔피언스십 이 연패부터 페이보릿 스테이크스까지 사 연속으로 지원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잔디, 더트, 해외 그냥 모든 곳을 다 돌아다닌 거예요. 그래가지고 현역 시절 이제 커리어를 보면은 이제 잔디랑 더트가 A인 걸 알 수 있고요. 거리 적성도 마일이랑 중거리가 A입니다. 참고로 우마무스메 서비스 하고 나서 이제 십 개월, 장, 재작년이죠. 재작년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당근별에 갔는데, 어, 아그네스 디지털이 실장되고 삼 개월 후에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스킬을 조금 보도록 할게요. 어떠, 어쨌든 이렇게 미친 아이, 지원만 여섯 번 우승했는데 그 여섯 번이 단순하게 잔디, 중거리 뭐 이런 식으로 집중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잔디에서도 이기고 더트에서도 이기고 연패도 하고 해외도 나가보고 한 이런 아이의 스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아그네스 디지털. 첫 번째, 고유기. 종반의 추월 횟수가 두 번 이상일 경우 속도가 증가하는 스킬입니다. 그리고 각성 레벨 삼 레벨에 우마마니아, 우마무스메가 주변에 네 명에서 일곱 명 존재할 경우 속도가 증가하는 스킬. 그리고 각성 레벨 오 레벨에 목표는 최전열이라고 하는 스킬인데 더트 전용 스킬이고요. 종반 가속 및 횡 이동 가속이 증가하는 스킬입니다. 각각 한 번씩 보게 되면은 심볼리 루돌프의 고육이랑 메커니즘은 비슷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근데 이제 심볼리 루돌프 같은 경우에는 종반에 추월을 세 번 했을 경우에 최종 직선에서 발동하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발동 위치가 그냥 추월만 되면 코너든 직선이든 언제든지 그냥 단순하게 추월만 되었을 때 그때부터 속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사실 뭐, 어, 안 좋다 하기에도 뭐하고 엄청 좋다 하기에도 뭐하고 그냥 평범한 그냥 고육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정, 어, 나쁘지는 않아요. 그냥 평범한 고육이라고 보면 되는데, 사실 아그네스 디지털은 고육이를 우선적으로 본다기보다는 아래쪽에 있는 두 가지 스킬을 조금 더, 어, 집중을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보게 되면 우마마니아가 일단 첫 번째로, 현재 한국 서버에서는 사실 써먹기 힘든 스킬이에요. 주변에 네 명에서 일곱 명 존재할 경우 속도가 증가하는데 이게 범위가 은근히 좀 좁아가지고 네 명에서 일곱 명 모이는 게 은근히 힘들고, 그래서 발동이 좀 어려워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뭐 지금 배운다고 치-, 쳐봤자 뭐 팀레이스에서는 조금 이제 점수벌이용으로 뭐 쓸 수 있다라고 쳐도 챔피언스 미팅은 아홉 명이서 달리기 때문에 그렇게 막 뭉쳐있는 구간이 많이 늘어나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하더라도 발동도 힘들고. 근데 이게 이제 일 주년 벨페 이후로 세 명 이상으로 조건이 완화되면서 챔피언스 미팅에서 꽤나 이제 좀 근간을 흔들 수 있을 정도라고 과장돼서 말할 정도로 중요성 있는 그런 스킬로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다만 아마 이거는 얘기하고 싶은 게, 그러면 지금 한, 한국 서버에서 못 쓰냐라고 하겠지만 실제로 이제 만약에 선추입이 많이 나오는 그런 메타가 생긴다, 아니면은 특정 각질만 주구장창 나오는, 예를 들면 진짜 좀 극단적으로 막 선행이 아홉 명 나오는 뭐 그런 쪽이라면은 써볼 수도 있겠지만 아마 그 전에 그냥 벨페가 먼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저쨌든 간에 어, 우마마니아의 하위 스킬이 이제 우마무스메 애호가라는 스킬인데 요거에 인자를 남기기 무난한 그런 육성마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각성 레벨 오 레벨 목표는 최전열을 보게 되면은 더트 전용 논스톱 걸 같은 스킬인데 발동 조건은 논스톱 걸보다는 쉬워요. 그래도 그냥 단순히 그냥 있으면 돼. 근데 단 이제 가속이 사천 가속기가 아니라 삼천 가속기. 평범한 사천 가속기보다 천이 조금 낮아. 그래서 얘 하나만 쓰기보다는 적절하게 다른 가속기와 같이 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뭐 아나볼릭이라든지 마일이면은 상승기류, 아니면 뭐 강인한 다리, 뭐 이런 것들, 이런 식으로 조금 겹쳐 쓰면서 이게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같이 쓰게끔 하는 그런 목표로 있으면 좋은데, 얘가 좋은 거는 이제 또 횡이동, 횡이동 가속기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이 막혀 있다. 그러면 약간 임기응변 같은 그런 느낌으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습니다. 다만 더트 전용이라는 거, 더트 전용. 자, 그러면은 이제 좀 자세한 걸 보게 되면은 잔디와 더트가 A라는 점에서 봤을 때 솔직히 꽤나 매력적인 육성마예요. 게다가 성장치도 완전 분포이기 때문에 어디든 뛸 수 있다는 모습이 보여지지만, 아쉬운 거는 사실상 이게 좀 지난번에도 얘기했던 하이브리드 캐릭터 같은 느낌. 올라갈 때는 그러니까 좀 고점을 확실하게 찍을 수 있으면은 다 올리기 쉽지만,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이도저도 안 되는 그런 밸런스 맞춰져 있는 그런 스탯이 나올 수도 있지. 좋게 말하면은 육각형 스탯.
나쁘게 말하면은 육각형이긴 육각형인데 이게 어 그냥 조그마한 육각형, 소형 육각형이라고 볼 수 있다. 그래서 언뜻 보면은 사실 뭐 더트 쪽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 어 더트 쪽 스킬을 가지고 있고 더트도 A이기 때문에 더트계 요원으로 비춰질 수 있으나 실상은 잔디에서도 가끔 활약합니다. 일 주년 벨페 후에 우마마니아 조건이 완화되, 완화되면서 얘를 인자로 남기는 거 혹은 본인이 직접 뛰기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육성마 풀이 적으면 적을수록 솔직히 진가가 드러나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아쉬운 거는 적성을 보시게 되면은 잔디 A, 더트 A, 마일 A, 중거리 A, 선행 A, 선입 A. 근데 내가 만약에 마일 A를 받고 싶어. 그러면은 가챠를 해야죠. 여섯 개 중에 하나. 내가 마일 인자를 남기고 싶은데 적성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오구리캡 인자를 남기는 것처럼 많이 좀 힘든다. 어. 조금 힘든 감이 없지 않아 있다. 그래서 원하는 적인자를 받기 힘들다는 거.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뭐 개인적으로는 매우 추천하는 육성마입니다. 실제로 어 지금은 아니겠지만 다음 시나리오가 이제 뉴트랙인데, 뉴트랙은 실상 이제 거리 수저라고 부르는 게 있어요. 마일이랑 중거리가 둘 다 A일 경우에 좀 뉴트랙에서 육성하기 쉬워집니다. 왜냐면은 그쪽에 좀 지원 레이스도 많고 하, 어 그래가지고 레이스를 많이 돌아야 되는데 특정 레이스를 많이 돌기 힘들면은 조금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일이랑 중거리 둘 다 달리고 거기에 더트까지 달리니까 꼬박꼬박 레이스는 나가면서 훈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점에서도 솔직히 뉴트랙에서 꽤나 좀 강pick으로도 꼽힐 수 있죠. 그래서 팀 내에서 써도 좋고 챔미에서도 써도 무난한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어 좀 한마디로 조금 정리를 하자면 뽑아두면 손해는 보지 않는 그런 육성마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그네스 디지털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고요. 빠르게 넘어가서 서포트 가챠 픽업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SSR 근성 이쿠노딕터스 그리고 SR 파워 파인모션입니다. 자, SSR 근성 이쿠노딕터스 같은 경우에는 추천 우선도를 별 네 개로 두긴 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당연히 아오아, 아오아루베에서는 근성을 쓰지 않으니까 사실상 무쓸모라고 보면 되지만 뉴트랙을 기준으로 봤었을 때, 그냥 미래를 봤었을 때 어, 굉장히 중요성 있는 그런 픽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이 카드는 지금 활약하는 카드가 아닌 뉴트랙 다음 시나리오에서 활약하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는데, 두 번째 근성 카드로 대국관을 획득 가능합니다. 선입 시야 증가 스킬 아시죠? 도베르, 메지로 도베르 SSR 배포 카드가 주는 그 대국관을 얻을 수 있는데, 다만 두 번째 이벤트에서 강제로 존, 어, 강제로 그 이벤트를 끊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대국관을 안 받고 아예 이벤트를 끊어버릴 수가 있고, 그때 받, 대신 받는 게 이제 체력 이십이다. 근데 세 번째 이벤트까지 모두 받을 경우에는 근성 카드가 근성을 누르게 되면은 스피드, 파워, 근성은 오르는데 스태미너를 안 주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 이벤트까지 모두 받았을 경우 스태미너를 무려 육십까지 챙길 수 있는 그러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레이스 보너스가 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뉴트랙의 주축이 되는 카드이기도 해요. 그래서 근성 이쿠노딕터스, 근성 어드마이어 베가, 지능 네이처 이렇게 세 개를 하면은 벌써부터 네이, 어, 레이스 보너스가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어? 그러면 이러면 뭐가 좋은 거임? 나머지 세 장을 레이스 보너스는 없지만 훈련 성능이 좋은 아이들로 챙겨갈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나리타 탑로드가 내가 없어. 근데 걔는 레이스 보너스가 십 퍼센트야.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키타산이야. 키타산은 레이스 보너스가 오 퍼센트죠. 오 퍼센트의 손해를 보더라도 그렇게까지 엄청 큰 손해를 볼 수가 없는 구조가 생긴다는 거지. 왜냐면은 근성 이쿠노딕터스, 근성 아야베, 지능 네이처로 이미 사십오 퍼센트를 챙겼는데 사실 사십오 퍼센트면은 한 채, 카드가 한 네다섯 장은 모여야 돼요. 사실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그렇게 해야 겨우 사십 퍼센트가 채이는데 얘네 세수로 벌써 사십오 퍼센트면은 네다섯 장이 벌써 효율이 난단 말이야. 편성이 조금 유용해진다는 거죠. 편성이 조금 하기 쉬워진다는 거지. 근데 문제는 뭐야? 그러면은 내가 육 개월 뒤에 게임을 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데 이걸 그럼 뽑아놔야 돼? 다만 핵과금이라면, 핵과금이 아니라면 뉴트랙 때는 그냥 빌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근성 카드 어떻게 함? 근성 이쿠노 빌리고 근성 아야베 그때 뽑고, 이건 SR 카드니까. 그러면은 또 나머지 하나 근성은 어디다 가져가느냐? 다다음에 있을 배포 카드인 근성 유키노비진을 쓰면 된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여기다가 돈을 쓸 필요는 없다. 돈이 많은 거 아니면. 얘 같은 경우에도 사실 그냥 빌리면 맛있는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SR 파워 파인모션입니다. 첫 번째 뭐 그냥 무난한 파워 카드예요. 어, 우회전과 가을 우마무스메 획득 가능하고요. 범용적인 스킬 힌트를 가지고 있고요. 파워 보너스는 없지만 스킬 포인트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조금 스킬 포인트 얻는 데는 유용하고, 훈련 성능은 그럭저럭 나쁘지 않은데 사실 이거는 여섯 번째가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얘 쓸 바에 그냥 지능 파인모션 쓰지. 굳이 파워 파인모션을 써야 되나? 그냥 지능 파인모션을 쓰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파워 쓸 바에 그냥 라이스 샤워 파워 카드 쓰고 말지. 굳이 얘를 쓰진 않지. 그래서 요거는 그냥 요 딱 요렇게까지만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서 전체적인 픽업 평가를 좀 보게 되면은 아그네스 디지털은 꽤나 저는 추천하는 픽이에요. 당장 더트 챔미도 없고 왜 추천하는 거지 하는데, 사실 더트 육성마가 없으면 무조건 추천되는 픽인데 있다고 하더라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상성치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인자 계승에도 무난해서 개인적으로는 가져가면은 분명히 언젠가는 쓸모있는 픽이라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서포트 같은 경우에는 진짜 미래를 사는 픽업이기 때문에 핵과금이 아니면은 그냥 빌리는 느낌으로다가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일월 구일날 픽업되는 아그네스 디지털 그리고 이쿠노딕터스와 파인모션 카드 이렇게 봤고요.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아그네스 디지털은 조금 추천되는데 어, 서포트 카드 같은 경우에는 핵과금이 아니면은 좀 패스하자. 어차피 나중을 위해서라도 그때는 그냥 빌리면 되니까 약간 요런 마인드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욱더 재밌고 유익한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나바데.